오늘은 서울 길동생태공원에 갈 건데요. 강동자이 프라자 앞에서 내리셔야 하고 화원길을 따라 올라가시면 돼요. 검색하면 초이동을 가르쳐주는데 언덕을 넘어야 해서 낭패봅니다. 여긴 지하철이 없어서 교통이 불편합니다. 길동생태공원은 1995년 여의도 샛강생태공원에 이어 국내 두 번째로 개원했습니다. 면적은 약 4만 평 정도 됩니다. 왜 공원이라 안하고 앞에 생태를 붙일까요? 그건 공원 조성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죠. 여긴 반딧불이 서식지도 겸하고 있는 것처럼 생태공원은 인간보다는 다른 생물의 서식지와 생물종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 설치됩니다. 길동생태공원은 남한산성 도립공원과 아주 가까운 원래는 하나의 녹색지로서 인간 간섭 없이 조성된 지 30년이 다 되어가므로 서울에서 녹지 자연도가 가장 높습니다. 마치 밀림 같죠. 이곳은 자연 생태를 보호하기 위해 하루 400명만 입장이 허용되며 목재 데크길로 탐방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생태공원의 필수 생태계라 할 수 있는 습지가 있어서 종다양성이 높습니다. 이곳에는 멸종위기종, 국가보호종 27종, 서울시 보호종 23종 등 2800여 종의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물총새와 고라니도 있습니다. 습지에는 버드나무와 여러 수생식물들도 있어서 전형적인 습지 식물 군락을 보여주며 물패도가 높아서 사람들이 출입할 수 없을 정도로 밀림입니다. 서울시의 녹지보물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은 때때로 장소의 가치를 모를 때가 많죠. 이곳은 서울의 아마존이라고 해도 좋을 멋진 곳입니다. 데크는 사람의 동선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출입을 막고 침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용자는 편하게 걸을 수 있고요. 생태공원이 운동기구도 아닌데 생태공원에 와서 빨리 걷기 운동을 하는 아줌마들을 여럿 봤어요. 자연과 생명 서식지를 존중하고 느끼는 형이상학이 필요합니다. 생명의 말이죠. 그래서 이 생태공원은 하루 방문객 수를 400명으로 제한하고 있어요. 국립공원 등산 코스도 휴식면제가 있어서 자연도 쉬게 할 시간을 주죠. 자연을 바라보는 사람들 마음이 다 똑같지 않아요. 어떤 사람들은 자연에 대해 무한한 애정을 가진 반면 어떤 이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라도 더 따서 가져갈까 그것만 생각하죠. 자연을 바라보는 인간의 품성에는 9가지가 있어요. 우월적, 실용적, 생태분석적, 상징적, 미학적, 자연주의적, 윤리주의적, 인간주의적, 부정적 등 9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정치적 진보가 환경적 진보를 뜻하지 않습니다. 과거 소련, 중공은 자연과 환경을 단지 종속적인 수단과 목적으로만 간주했죠. 환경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글을 알아도 문맹이나 같지요. 초중고 때부터 국영수 과목처럼 환경을 필수 과목으로 한다면 지구와 국토를 바라보는 사람들 마음이 달라지겠죠. 영어는 평생 배워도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지만 환경 과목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류가 법으로서 자연구역을 보호하기 시작한 건 불과 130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1890년에 국립공원의 아버지인 존 뮤어의 제청을 받아들여 최초로 자연공원법이 만들어졌죠. 우리나라는 1967년 지리산이 처음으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으니 55년밖에 안 됐네요. 한국에서 환경주의를 국가 기본정책으로 채택한 건 1970년대가 유일합니다. 1972년에 전세계 정상들이 환경이란 하나의 주제로 리우데자네이루에서 모인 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그만큼 전세계 대기오염 및 각종 오염 문제가 심각했죠. 한국은 그린벨트 설치, 국립공원 지정, 창원 등 녹색도시, 산림녹화 등 탄소 저감을 적극적으로 실천했죠. 여기서부터는 길동생태공원의 생태숲인데요. 자연은 인간 간섭이 없으면 이렇게 울창해진다는 걸 보여줍니다. 하늘이 잘 안 보일 정도죠. 상층부의 우점종은 갈참나무인데요. 보통 계곡 지역에 나타나는 참나무입니다. 잎이 넓어서 떡갈나무와 비슷하나 잎자루가 길고 털이 없는 것이 구분법입니다. 참나무 숲이란 걸 보여주려는데 표고버섯을 학습용으로 재배하고 있네요. 그늘이 많고 습하단 얘기죠. 정말 아름드리 참나무들이 많습니다. 다람쥐들도 있고요. 멧돼지도 있는지 멧돼지 피하는 법을 알려주는 현수막을 붙였네요. 뛰거나 등을 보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이면 됩니다. 중간중간 휴게시설도 있어 쉴 수 있는데 길동생태공원의 개장시간은 오후 4시까지입니다. 일반 공원보다 100배는 좋은 곳인데 무료입니다. 생태숲을 나가면 초지가 이어지는데 햇빛이 비교적 잘 드는 지역이라 여러 벼과 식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숲속은 독립수로 서있는 공원수나 정원수보다는 단풍이 늦게 듭니다. 홀로 서있는 나무들은 바람에 노출되어 더 춥죠. 초지를 지나면 농막이 나오는데 아마 학생들 학습용으로 조성한 것 같네요. 생태공원의 생뚱맞은 시설이고 손도 많이 가서 관리자들 입장에서는 노동시간이 많아지겠네요. 생태학적으로 본다면 지금도 세계 도처에서 자연 생태계의 가장 큰 파괴자는 농업입니다. 그것이 유기농이던 화학농이든 자연녹지를 점유하는 것이므로 생태이념과 맞다고는 볼 수 없네요. 산야초들도 학습용으로 한 귀퉁이에 심어놨는데 저는 지금까지 어떤 수목원에서도 이 산야초들이 제대로 자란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또한 탐방객들의 관심도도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꽃 필 때 빼면 그냥 풀이므로 의미가 없지요. 관리자들 먹으려고 이 가지들과 호박은 키우는 건가요? 차라리 자생꽃 식물을 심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작물이 잘 되지도 않아요. 이걸 유지하려고 어떤 관리자가 앉아서 힘들게 풀베기를 하고 있네요. 그럴 시간에 곳곳에 보이는 칡을 제거했으면 합니다. 칡은 대표적 생태교란종으로 이 생태공원에서도 칡 때문에 고사한 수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길동생태공원을 잘 보셨나요? 또 뵙죠.